내 손안의 병원 UUH메디톡 진료, 검사 일정 확인하기. 진료, 검사 일정 및 안내문을 클릭합니다. 예약된 진료 및 검사 일정을 일자별, 시간대별로 확인이 가능하며 진료 전 안내문도 제공합니다. 또한 검사 관련 안내문과 검사 동영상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환자번호 큐알 진료대기. 환자번호 큐알 진료대기 클릭하면 큐알코드가 생성됩니다. 생성된 큐알을 외래 키오스크에 스캔하면 진료 접수와 함께 대기 순번 확인이 가능합니다. 진료비 하이패스 신청하기. 진료비 하이패스 안내 신청 클릭합니다. 모바일 신청 바로가기 클릭하면 간단한 본인 인증 후 카드 등록이 가능하여 손쉽게 하이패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편리한 기능. 주차 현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고 사전 주차 등록을 통해 신속한 출차가 가능합니다. 또한 병원 내 길찾기 기능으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